뭐라고요? 앵콜이라고요? 여러분들 마치 누가 시켜서 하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거 아니죠? 여러분들? 정말 진심으로 우러러 나와서 해주시는 거죠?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 또 우리 가수님들 그리고 또 정말 마음씨까지 따뜻해집니다. 오늘 하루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해질 하루가 될 것 같고 너무 감개무량합니다. 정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또 이렇게 특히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멋진 무대를 위해서 힘써주고 계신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, 그리고 우리 앞에 계신 우리 경호원 여러분들께, 그리고 여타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우리 가수분들 또 응원해주러 오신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마지막 곡 또한 네, 억지로 하는 건 아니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자, 한 곡 더 신나는 곡으로 보내드려 볼까 합니다. 괜찮으실까요? 네! 좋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 같이 또 아시는 분들은 따라 불러주시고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트로트 메들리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